어떻게 되는데? <laughs> 일단 여기서 사용하는 방법은 벨트가 움직인다. 그리고 벨트는 밀 수 있다. 요렇게까지는 해봤어. 근데 그 다음에 이 lock이라는 글자를 바깥으로 어떻게 빼올지 모르겠어요. 여기다가 뭐 push하고 하는 건 상관없어. lock을 꺼내면은 여기서 글씨를 만들 수는 있어. 그러면은 이 벨트가 움직이는 조건에서 어떻게 빼야 될까요? 저 lock은 얼음 지나가나요? 네, 지나가죠요. 그리고 벨트는 내가 민 방향으로만 움직여. 일단은 제작자가 원하는 그 방식까지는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내 생각엔 그래. 저기 홈을 굳이 만들어 놓고 캐캐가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는 이유는 아마 이 방식을 원하는 것 같아. 이렇게 해갖고 벨트가 움직이게끔 유도를 하는 것 같아요. 요거를 근데 이제 어떻게 사용하냐는 거지. 요것들을 이용해서 lock을 꺼내야 돼. 근데 보니까 이렇게 되면 lock을 꺼낸다고 해도 lock is push를 만들 수가 없네. 될 줄 알았는데. 그럼 아까 거기서 그 난리를 쳐야 되는 건가?
캐캐를 락 쪽으로 넣어서 꺼내면 거든. 근데 문제가 여기다가 캐캐를 벨트를 멈춰서 넣는다고 치면은 얘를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밀 수가 없어요. 일단 벨트를 멈추고 이쪽에다 넣고, 그럼 내가 이쪽으로 밀었기 때문에 캐캐는 좌우로만 왔다 갔다 할 거야. 그렇다고 벨트를 움직이게끔 하면 내가 여기 갇혀. 캐캐를 밑으로 어떻게 밀어요? 글씨로는 밀리는 거엔 반응 안 하는 것 같아. 이렇게밖에 안 움직여요. 좌우밖에. 스탑이라는 게 있는 이유가 있을 거야. 이렇게 하면 벨트가 움직여도 반응을 안 해. 잠깐, 그러면 이걸로 반응을 유지할 수가 있나? 아니야, 근데 이쪽으로 넣지를 못해. 스탑인 상태에서 다시 재작동을 시켰을 때 그 조건은 벨트를 내가 다시 껐다 킬 수 있어야 돼. 정지를 시켰다가 이동을 시키게끔 유도하는 것 같은데? 아니야, 그러면은 한번 이동시키면 정지는 못해. 어디에다 고정을 시키길 원하는 것 같은데? 반시계요? 반시계? 이쪽으로? 이쪽으로 이동은 할 수 있는데, 이쪽에 간섭할 수가 없어요. 글씨를 저쪽으로 끌고 간다고 해도 요 위에 벽에 붙어버리니까 이쪽에서 문장으로서 활용은 할 수가 없어. 스탑이 저기 있다는 거는 어딘가 이동을 시켰다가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사용하길 원하는 것 같은데. 벨트 시프트는 말 그대로 이거 벨트 여기 닿으면 이렇게 이동을 해요. 돌을 밑으로 밀 수는 있어. 꺼지면 멈춰요. 꺼지면 그냥 바닥 얼룩만 남아요. 스탑이 있는 이유가 있을 거야. 아우, 근데 이거 갑자기 난이도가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? 벨트는 한번 끄면은 캐캐를 이용하지 않는 이상 다시 작동을 시킬 수가 없어요.
왼쪽 방에서 shift 끄고 오른쪽 상단 lock으로 문단을 만들어 보라고요? 어떻게? 거기서 막혔잖아. 요거 끄고서 다시 뭐 다시 작동하는 방법까지는 어떻게 했는데 lock is push를 만들려고 좀 이것저것 해보고 있거든요. 근데 했던 시도들이 다 막혔어. 문장을 거꾸로 만든다고 하면 오히려 더 쉬울 텐데. 그건 님이 알아서 해야죠. 장난침? 문장도 벨트 타요. 아, 요 방식은 안 해본 것 같거든. 나가질 못해. 바바가 벨트 타면 뺄 수 있을 것 같다고? 어떤 식으로?
방금 밑으로 같이 안 내려가면 되지 않냐고요? 그게 무슨 소리예요? 푸시만? 푸시만 넣을 수 있지. 근데 웃긴 거는 여기서 rock is push를 만들었잖아요? 바깥으로 <laughs> 어떻게 나갈 거야? 바깥으로 또 못 나가, 문제가. 여기 이 안에서 문장을 만들고 못 나가. 락을 바깥으로 빼야 되는 것 같아. 하다못해 락을 요쪽으로만 옮겨주면은 여기다 is push까지 밀어 넣어버리니까. 그러면 락을 이쪽으로 옮기는 방법을 좀 생각해볼까? 생각은 무슨, 어떻게 옮길 건데? 캐캐요? 바바 이즈 유라고 고정을 해놨어요. 하다못해 락을 최소한 여기까지만 옮길 수 있다면, 여기까지 옮긴다는 거는 여기까지만 온다면, 근데 밑으로 내리면은 오른쪽으로 보내려면 여기가 지금 하는 게 아니잖냐고요? 몰라.
벨트는 멈추지 않는 이상 케케를 저기다 집어넣을 수 없어. 근데 케케를 집어넣으면은 벨트가 멈춰. 이게 엔딩 스테이지라고? <laughs> 지금 다른 거 다 건너뛰고 엔딩 스테이지 하고 있는 거야? 이거 보면은 게임 엔딩 보는 겁니까? <laughs> 나는 이 end가 뭔가 했더니 마지막에 end야? 아, 난 이게 end가 무슨 문장이 있는 줄 알았어. Hidden stage로 가는 end라고요? 그러면은 난 지금 길을 완전 잘못 들어온 거네? <laughs> End가 뭐냐고? 나 여기 end 있잖아. 그럼 이게 hidden ending으로 가는 그거래. 그 마지막, 지금 3스테이지 깼는데 지금 <laughs> 엔딩 보겠다고 지금 여기서 쩔쩔 매고 있는 거야? 케케를 벨트에 넣어서 lock is push로 만들어보라고요? 어떡해요? 설명을 해줘야지. 근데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. 아, 여태까지 머리 굴린 게 아깝잖아. 문장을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예요? 케케를 넣어서 밀으려고 하면은 벨트를 꺼야 돼요. 벨트를 재작동을 시킬 순 없어요. 그리고 케케를 여기다가 넣으면은 이렇게밖에 안 움직여요. 세로로는 안 움직여요.
싱크비카라고. <laughs> 정지시켰다가 다시 밀으려고 하면은 얘는 무조건 이 자리에 고정이에요. 그리고 얘네들이 맵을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이 자리에서 얘가 왔다 갔다 하긴 해야 되는 것 같아. 이 벨트를 민 다음에 벨트를 밀면서 작동을 시키면 이렇게는 움직인단 말이지. 근데 뭐 추가적인 더미는 넣을 수가 없어. 여태까지 머리 굴린 게 아까우니까 5분만, 5분만 더 생각해보자. 지금까지 이렇게 저렇게 다 해봤지. 근데 그 다음에 안 되니까 지금 이제 뭔가 싶어갖고 계속 이제 머리를 굴리는 거지. 벨트를 파란 동그라미. 그냥 겹쳐지더라고요. 겹쳐지고 통과가 되는지는 확인 안 해봤는데. 벽이 생겼던가? 확인 좀 해봐야겠네. 이렇게 하면 벨트는 밀어져요. 얼음이 밀어지네. 아, 맞아. 아까 얼음 밀어줬었어. 근데 이렇게 하면은 luggage push는 못 만들어.
Shift는 왜 자꾸 미냐고요? 저쪽으로 들어가서 간섭하려면은 나올 때는 이걸 부셔야 돼요. 그래서 벨트를 재작동시키는 거는 저 키키의 업무겠지. 일단 들어가면은 얘네들 글자는 부셔야 돼. 그리고 belt is push를 만들려면은 얘는 어쨌든 무조건 움직이게끔 시켜줘야 되고. 근데 모양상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. 되게 어려워. 룰도 이렇게 아예 그냥 써있네. 도계자 힌트 없냐고? 근데 이게 hidden ending 가는 조건이래. Belt is shift 만들면 안 만들면 통과 가능하는 거 아니냐고요? 그러니까 이렇게 원래 한국인은 모르면 답지 보고 외우는 <laughs> 유형 외운다고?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는 있어. 근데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해도 lock은 꺼낼 수가 없었어요. 아니 모양새를 봤을 때는 분명히 얘가 여기서 작동을 하는 게 맞아. 여기서 이렇게 얘가 왔다 갔다 해갖고 재작동을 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어. 확실히. 그리고 여기다 글씨가 내려와. 그럼 lock을 여기다가 놓는 건 맞는 것 같아. 바바 is hot. <laughs> 아우, 아우, 과부하가 와요. 여기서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아. 여기에서 글자를 밑으로 내리는 식으로.
그렇게 해서 만들 수는 있어요. 근데 그 다음에 바깥에 어떻게 빠져나오는가 싶어갖고. 아까도 요거까지 생각했거든? 그 안으로 들어가서 글씨 만들면 벨트가 작동을 하잖아. 그럼 내가 바깥으로 못 나오잖아. 아, 요거까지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내가 바깥으로 못 나가. <laughs> 여기서 내가 바깥으로 못 나가. 내가 그래서 요거까지는 시도를 안 해봤거든. 얼음을 부수지 말라고? 너무 뇌피셜로만 생각해서 그런 걸까? 아, 벨트가 멈추면 얼음을 안 부수고 나와도 되네? 맞네. 이렇게 하면 되네. 아, 이게 이것 때문에 그래. 봐봐요. 이거 얘 봐봐. 움직이면 컨테이너, 이 벨트가 움직이는 것처럼 표현을 하잖아. 그리고 나도 모르게 얼음을 밟는 거야. 생각하지 말고 움직이라고요? 진짜로. 너무, 너무 뇌피셜만 굴렸나 보다. <laughs> 아, 이렇게 하니까 되게 단순하네. 그럼 end는 뭐야? 너무, 너무 뇌피셜만 굴려서 생긴 폐해였어. <laughs> Win 말고 end를 갖다 놓으라고요? 이렇게 하면 엔딩이야?
뭐야? 뭐야? 아, 꽃을 먹네? 손절각하냐고요. 와, 3스테이지 보고 히든 엔딩. <laughs> 야, 뭐야, 이게. 3, 3스테이지 보고서 엔딩 봤어. <laughs> 아, 웃긴다. 서순이 개판이 되었습니다. <laughs> 분량 창렬됐어. 아니야, 스테이지 더 남았어. 근데 그 깨는 순서가 틀렸어. <laughs> 아, 웃긴다. 이 게임이 되게 막 그래, 뭐라 해야지? 고정관념. 고정관념을 깨기가 힘들어. 아, 내가 안 된다고, 안 된다.